시간이 짧으니까 외교부 장관님한테 먼저 몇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10월 초에 서울에서 열린 여행 박람회 트래블쇼 2024 여기서 일본 정부가 독도를 다케시마섬이라고 일본 땅으로 표기한 지도를 배포한 거 알고 계시죠?
죄송합니다만 제가 모르고 있었습니다. 네.
이걸 몰라요?
네.
이건 뉴스 나서 온 국민들이 지금 난린데 외교부가 이거 파악도 못하고 있단 말입니까?
뭐 담당 국장은 파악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만 제가
그 뒤에 그러면 같이 온 외교부 직원은 이거 아는 사람 있어요? 아, 알고 있었어요? 네, 그러면 같이 그냥 일어나서 얘기 좀 합시다. 이거 중요한 사안이라고 나는 생각이 드는데 왜 장관에게 보고 안 했습니까?
중요한 사안이고요. 저희가 인지하자마자 일본에 항의를 했습니다.
근데 일본의 항의는 뭐 했는 거는 좋은데 장관님은 파악도 못할 정도로 그냥 실무선에서 적당히 항의하고 말 일입니까?
영토에 관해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
매우 중요한데 왜 보고 안 하셨어요?
당연히 저희가 조치한 것이기 때문에 인지하셨을 거라고.
조치하신 것도 모르고 계신데?
예.
이게 지금 한 달 가까이 돼가고 있잖아요.
뭐 영토 문제, 독도 문제에 대한 우리의 단호한 입장은 뭐 변함이 없는 것이고 거의 매뉴얼에 따라서 행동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특별히 보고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했을지 모르겠고 어쩌면 문서로 했는데 제가 미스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게 이 정부의 독도 문제에 대한 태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일본 정부가 한국 땅에 와서 공식적으로 독도를 다케시마섬이라고 표현해가지고 여행 안내서를 배포를 한 것을 장관이 모르고 있는 것도 문제고, 또 실무부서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항의를 했다는데 그 보고를 했는지 안 했는지도 지금 모르고 계시고, 경시하고 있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아까 그 실무 직원이신 것 같은데 항의는 어떻게 했습니까? 구체적인 방법이 뭐였어요? 항의하는 방법이?
서울 채널 주한대사관을 통해서 항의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고요? 전화 한번 하고 말았습니까? 공문으로 보냈습니까? 아니면 쫓아가서 뭐 물어라도 봤습니까? 오라고 해서 항의했습니까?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항의했어요?
통상적으로 주한대사관을 통해서 구두로 저희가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저희 영토라고 얘기하고 일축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독도 관련 사안들이 일본의 도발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나올 때마다 항의하고 있습니다.
전화. 그러면 그걸 항의했다는 걸 공식 기록으로 남겼습니까?
남겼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그거 좀 제출해 주시고요. 됐습니다.
또 우리 외교부 이 지금 독도에 대해서는 정부 각 부처, 뭐 지방정부, 산하 공기관들 이것에도 전부 다 이상한 행동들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든다면 뭐 일본이 어떤 주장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대충 몇 가지 지적을 해보면 국방부가 군 정신교육 교재에서 독도를 분쟁지역이다 이렇게 표시했죠. 전쟁기념관에 있는 독도 기념물을 철거했어요. 또 서울 지하철에 있는 독도 조형물이 철거됐어요. 행안부가 민방위 교육영상에서 독도를 일본 영토로 표기한 게 있었어요. 또 독도 방어훈련을 규모를 대폭 축소했어요. 해수부가 업무보고 발표 자리에서 독도 관련 보고나 정책을 뺐어요. 국가보훈부는 독도 의용수비대와 관련된 2025년도 행사 예산을 전액 삭감했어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발간한 대한민국 100년 통사에 삽입된 독도의 지도에 독도가 삭제돼 버렸어요. 그리고 외교부가 직접 관계된 것도 있는데 지난 2월에 외교부가 운영하는 해외 안전여행 사이트에 독도를 제외 대한민국 공간, 즉 대한민국 영토가 아닌 걸로 표기한 일이 있었죠. 또 외교부가 2023년 일본 개황이라는 자료에서 기시다 전 총리의 독도는 일본 땅이라는 주장, 이런 발언들을 통째로 누락시켰어요. 그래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외교부가 직접 관계된 부분에 관한 건데 해외 안전여행 사이트에 독도를 제외 대한민국 공간이 있는 곳이라고 표시한 건 알고 있죠. 그거에 대해서 누가 이런 행동을 했는지 조사했습니까? 이거 중요한 문제잖아요.
아니, 독도 문제는 너무나 예,
질문에 단순하게 답을 하도록 하십시오. 조사했습니까?
저는 그 사실 확인할 정보를 지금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그냥 보고 말았습니까? 그러면 2023년 일본 개황이라고 하는 자료에 일본의 이 독도 침탈 발언에 대해서 누락시킨 것에 대해서 조사 안 했겠네요?
누락을 시킨 건지 어떻게 100% 모든 자료가 100% 완벽한 정보를 수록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전에 쭉 있던 게 새로 만들 때 빠졌다 이 말이에요. 있는 게 빠진 건 다르지요.
글쎄, 저는 맥락을 파악한 후에 답변을 드려야 될 사안인 것 같습니다.
몰라요? 그러면 좋습니다. 독도를 제외 대한민국 공간이라고 표시한 건 한국 영토가 아니라는 뜻인데 외교부가 직접 이런 일을 벌인 것에 대해서 이거 좀 문제다 생각 안 했습니까?
독도가 재해 공간이라는 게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습니다.
아예 몰라요.
독도가 재해 공간,
독도의 제외 공간을 쭉 표시했는데 독도에도 제외 공간이 있다고 표시해 놓은 문서가 있다 이 말입니다. 외교부 문서에.
누군가가 뭐 실수를 잘못했겠죠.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실수는 그냥 눈 감고 넘어갑니까?
중요한 실수 아니에요?
중요한 실수이죠. 예.
조사해봤냐고 묻지 않습니까? 누가 왜 이렇게 했는지.
그건 아마 저 실무자가 뭘 자료를 만들다가 그냥 단순 실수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단순 실수로 독도에다 재외 공관 표시를 합니까?
그러니까 엉뚱한 말도 안 되는 것을 한 건데 그걸 의도적으로 했다고 믿을 이유가 없.
엉뚱한. 아니 그러니까 장관님, 그래서 조사를 해봐야 되잖아요.
예.
일부러 그랬는지 실수했는지 조사를 해봤냐고 묻지 않습니까?
실수를 했다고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지금 조사 모른다고.
아니, 그러니까 구체적인 사안을 가지고 물어주셔서 내가 그랬는데 제 기억 속에는 제가 보고 받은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수였어요? 일부러 한 건 아니었다고 실수했다고 보고를 받았다.
실수로지 그게 일부러 했을 리가 있습니까? 제정신인 사람이라면요?
이 정부가 하는 일이 제정신이 아닌 게 많아요.
아니, 이 질문들을 쭉 하시는 의도가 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의도는
독도란 영토 문제를 이 정부가 소홀히 하고 있다라는 의도를 갖고 물어보시는 겁니까?
자 장관, 제가 그래서 쭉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독도가 영토, 우리의 정토란 단호한 입장으로 취해온 건 역대 정부가 일관성 있게 해온 건데, 예.
지금 저를 훈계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질문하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ten bagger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